비가 내리던 1961년 봄, 박정희는 국토를 내려다보며 조용히 말했다. 이 나라는 길이 없다. 길이 없으니 사람도 물자도 꿈도 흐르지 못했다. 그날 그는 결심했다. 우리는 길을 만든다. 아무것도 없어도 그저 두 발로라도 길을 연다. 1968년 경인고속도로가 열리며 서울과 인천이 숨을 쉬기 시작했다. 같은 해 서울과 부산을 잇는 428km 경부고속도로 착공. 산을 깎고 강을 메워라. 천막에서 쪽잠을 자며 삽과 곡괭이로 길을 만든 사람들. 1970년 대한민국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하루 만에 달릴 수 있는 나라가 되었다. 멈추지 않았다. 1970년 6월 호남고속도로 착공. 호남도 살아야 한다. 수백 개의 터널, 수천 번의 붕괴. 하지만 사람들은 흙을 쌓고 다시 일어났다. 1971년 중부고속도로 구상. 충청도도 수도권과 이어야 한다. 거친 산맥과 협곡을 넘어 중부 땅에 길이 났다. 1970년대 후반 88 고속도로를 구상하며 그는 말했다. 남과 북만 잇는 건 부족하다. 동과 서를 이어야 한다. 그러나 그는 그 완성을 보지 못했다. 1979년 박정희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그은 선들은 대한민국을 달리고 있었다. 그의 길은 아스팔트가 아니라 절망을 넘어 희망으로 나아간 길이었다. 길을 만드는 건 기술이 아니라 신념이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어쩌면 그때처럼 한 걸음 내딛는 용기일지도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의 길을 함께 걸어가요.